안녕하세요. 충청도 보령으로 시골집을 찾으러 왔습니다. 야, 깡냉이 풀이 되게 대가 작은데도 그래도 깡냉이들이 많이 열렸네. 품종이 원래 작은 건가? 지역마다 보면 뭐 한여름인데도 풀처럼 조금 올라와 있는 데가 있고, 어디는 뭐 2m씩 막 올라와 있는 데가 있고, 지역마다 좀 달라요. 요건 고구마 밭이네. 야, 시골집 좀 보세요. 안채 바깥에 합쳐가지고 30평. 이렇게 아까 그 집이나 이렇게 안채 바깥에 딱 좋죠 뭐. 오늘은 이제 저 끝까지 또 산을 넘어서 또 한번 가보려고 생각 중이에요. 가서 또 시골집이, 이 동네는 특징이 보니까 시골집이랑 전원주택이 다 섞여 있어. 원주민하고 함께 이제 섞여서 사시나 봐요. 사이좋게 살면 좋죠 뭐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이한 시골집을 구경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